그러나 꼭 성경책을 가지고 오세요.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오병이어 아시죠? 어린아이의 물고기 2마리, 떡 5개 가지고 예수님이 축사하시니까 5,000명이 먹고도 남았다 이 말씀인데, 오늘은 하나님이 제게 또 새롭게 주신 은혜가 있어서 그걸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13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18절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형식적으로 이렇게 매주 오전에 이렇게 드리는 예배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교수님들이 돌아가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어떤 분이 이 설교를 하셨어요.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들었는데 그날 이후부터 저 뒷자리에 앉아서 제가 기도를 하면 이 말씀으로 성령님이 찾아오시는 것 같은 거예요. 어떤 마음이냐면 제게 주시는 은혜는 그랬어요. 이 본문은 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정말 그 지역이 저는 선하거든요. 제가 그 이스라엘에 있을 때 정말 시간이 되면 이렇게 우리도 왜 일하다 보면 휴가라는 게 있고 또 이스라엘의 명절이나 이럴 때 뭐 이렇게 긴 시간 이렇게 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있는 곳은 예루살렘이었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를 일으키는 쪽은 저 북쪽에 갈릴리 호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바다를 중심으로 이렇게 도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정말 이렇게 평지처럼 쫙 넓혀진 데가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만약에 이 호수 바다에서 배를 띄워서 이야기를 하면 여기가 꼭 무슨 경기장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마이크가 <laughs> 없어도 이제 그 지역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울려서 다 들릴 수 있는 그런 넓은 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누구죠? 세례 요한이 목 이렇게 죽임 당했잖아요. 그 소리를 듣고 이제 갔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많은 무리가 쫓아온 거예요. 5,000명이면 그 시대에 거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막 예수님 말씀 얼마나 꿀같이 달게 들으셨겠어요. 근데 그때가 진짜 날이 저물고 <laughs> 배는 고프고, 그러나 거기는 들판이기 때문에 먹을 거는 없고, 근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빌립을 시험하고자 너희가 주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에게 그 많은 사람들 보고 마을로 가서 먹으면 흩어지잖아요. 다시 또 말씀을 들어야 될 수도 있고 한데, 근데 예수님이 너희가 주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줄 게 없잖아요. <laughs> 떡 이제 도시락 조그만 거 1인분밖에 없는 거, 실제 말하면은 1인분밖에 없는데 이거를 너희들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이런 말씀이잖아요. 실제는 여기는 마지막 절에 뭐래요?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그때는 이제 남자들만 숫자를 헤아리니까 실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먹은 거죠. 상징이겠죠. 5,000명이라는 그 단어는 하나의 조그만, 제가 저기서 앉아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 제게 성령의 그 뜨거운 마음으로 주시는 그 은혜가 뭐였냐면은 아주 작은 거지만 떼어주라는 거예요. 떼어주라. 이런 떼어주라. 이게 무엇을 떼어줄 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 제게 주시는 마음은 뭐였냐면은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복음을 전해주잖아요. 이 말씀을 전해주잖아요. 근데 이 전해주는 이것이 사실은 제가 가진 은혜잖아요. 제가 가진 은혜. 목사님이 설교할 때도 목사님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 한 사람에게 내려진 그 은혜를 이렇게 많은 성도가 아니든 누구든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고 내 말씀에 내 은혜를 누군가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해주잖아요. 그러면 이 한 명에게 전해준 것 같고 세 명에게 전해준 것 같고 10명에게 전해준 것 같고 가족으로 보면 우리 가족 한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 같은 이 복음의 말씀을 내가 받은 은혜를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와 같은 너무 작은 내 도시락 내 1인분인데 이걸 떼어서 전해줄 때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라 해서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지만 예수님이 축사하시면 이게 떼어지는데 계속 떼어지는 거예요. 이게 계속 떼어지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됐을지 우리의 어떤 시뮬레이션으로 상상할 수는 없어요. 이게 갑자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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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는지 뗄 때마다 어떻게 됐는지 그거를 상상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그런 역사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저희가 이제 헬라어나 히브리어를 배우다 보니까 이게 떼어준다, 나눠준다, 이 준다라는 그 어근이 이게 예, 헬라어로 이게 디도미라는 단어예요. 어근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이 단어를 쓸 때 예수님이 이 쓰시는 이 단어를 쓸 때 동일하게 쓰는 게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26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이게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 마지막 떡을 나누는 그때 예수님이 이 마태복음 24장 26장 26절에 보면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할 때도 그 똑같은 어근이거든요. 떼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받아 먹어라. 이 몸은 내 몸이니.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 오병이어 말씀을 들었는데 그날 밤부터 주님이 찾아오셔서 제게 깨닫게 하는 거는 그 오병이어의 이 사건 속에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살을 떼어서 주시고 자신의 피를 우리에게 주시고 이게 줬는데 얼마나 많은 인류가 <laughs> 이걸 먹었습니까? 마셨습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정말 제가 이 6장 말씀을 머리만 좋다면 진짜 달달달달 외우고 싶은 이 말씀 중에 이 말씀은 여러 번 제가 설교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 6장 48절에 보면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만나로 하나님이 광야에서 먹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떡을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내려주셨다. 근데 그 떡이 누구냐? 나다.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그러시면서 하늘로 내려온 떡인데 이것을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는데 절대 육신으로는 알아들을 수 없는 53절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laughs> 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갑니다. 그 무슨 말씀하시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사람의 살이에요. 사람을 뜯어 먹는 거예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부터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예수님의 살과 떡을 먹는 자는 살고, 그래야 나와 관계가 있고 영생이 있다라는 이 영적인 말씀할 때 사람들 못 알아들었는데, 이게 예수님이 아까 마태복음 26장 26절에 말한 것처럼 내 이 떡을 받아 먹어라 그래서 빵을 뜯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건 내 살이다. 포도주 잔을 이렇게 따라주시면서 이건 내 피다. 이 똑같은 가지고 나눠주는, 이렇게 나눠주는, 가지고 주님이 이렇게 주는 이 말씀이 나중에 바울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예수님의 몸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떡을 주신 것처럼 위로와 소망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할 때 다 이 어근을 쓰더라고요. 일맥상통하게. 하나님이 그러면서 제가 저 뒤에 앉아 있는데 너도 <laughs> 나눠주라. 너도 가진 것을 주라. 내가 돈을 주고 육신의 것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배우고 있잖아요. 이 말씀의 은혜가 임하고 있잖아요. 이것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고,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는데 지금 몇 명 안 듣는 것 같아도 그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1인이 먹을 음식이지만 예수님 앞에 가지고 와서 축사가 되어지면 그게 퍼져나갈 때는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예화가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 이 설교를 하고 나서 뭐 합당한 예배를 드리자 내 나름대로의 뭐 은혜를 막 나눴는데, 우리 딸이 지금 다니엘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니엘 기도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다가 이제 10시, 11시 되면 이제 이렇게 태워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날 설교 끝나고 기도 다 끝나고 이제 언제쯤 끝나나 하고 다니엘 기도를 <laughs> 들어가서 간증을 듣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하시는데 그냥 지나가는데 그 달동네에서, 시골 동네에서, 완전 달동네, 서울의 달동네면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 거기서 교회를 시작을 하셨는데, 저도 다 들은 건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그거를 하는데 할머니들한테 복음 전하고 이러는데 할머니들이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기들 뭐 다리가 아프고 어디가 아프고. 그래서 그 목사님 생각하기를, 아, 이분들에게 칼슘이 있는 우유를 나눠주고 싶다, 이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우유를 이 달동네 할머니들에게 나눠줘서 무릎 아프고 다리 아프고 뭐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했는데, 결국 그 목사님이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를 했는데 어떤 한 분한테 그걸 이야기하게 했는데 그분이 그거를 제공을 한 거예요. 그게 시작으로 지금 그분은 엄청난 <laughs> 전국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이 우유를 전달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의 NGO가 됐더라고요.
그 얘기를 그게 오늘 설교 이거 준비하면 생각나더라고요. 사람들은 그분들, 그런 유명한 분들이 나와서 간증하는 거를 다 이루어진 거. 우리나라 처음에 막 선교사님들이 막 진짜 가난하고 냄새나고 더럽게 끝이 없는 우리나라 민족 사람들에게 와서 복음 전할 때 정말 황폐했대요. 황량했대요. 근데 그게 몇십 년이 지나서 우리나라가 제2의 예루살렘과 같은 부흥의 평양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 우와, 그 간증을 들을 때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이것처럼 오병이어처럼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자기가 가진 은혜로 하나님 주시는 어떤 은혜와 감동에 의해서 했는데 그게 예수님 앞에 가면 축사가 되어질 때, 떼어질 때 결국은 꼭 5,000명이 아니라 다른 성경에는 또 예수님이 행하신 4,000명도 먹고 10,000명도 먹을 수 있고, 그게 아니라 이제 상징적인 거겠죠. 떼어줄 때, 나눠줄 때, 그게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은 생명으로 퍼지는, 누룩이 퍼지는 것처럼, 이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 속에 있는 예수님의 살과 피, 이 생명, 영생을 가진 것을 내가 꼭 많은 집회 가운데 가서 1,000명, 10,000명, 뭐 큰 목회자가 거기서 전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은혜를 그냥 한 명에게 전하면 그게 예수님에게 축사가 될 때 퍼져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어떤 설교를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설교 이 매일 기도회를 계속 우리 여기다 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거 다 지워버립니다. <laughs> 이 생방송 하고 나면 그냥 다 지워버려요. 근데 조회수가 좀 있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여기 앉았을 때 너무 영적으로 목사님 말씀에 은혜가 된 건 안 지워요. 조회수와 상관없이 안 지워요. 그랬는데 정리하다 보니까 갑자기 어떤 게 막 400명 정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누가 이렇게 봤지 하고 이렇게 봤더니 그게 지난주 제 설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을 때 그걸 보니까 하나님이 뭔가 <laughs> 뭐랄까 확증시켜주는 것 같은 마음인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설교했고 많이 봐봤자 우리 성도님들 몇십 명밖에 보지 않는데 어느 갑자기 그 다음날 보니까 400명이 본 400 몇십 명이라는 조회수가 뜬 거예요. 아, 이 형이 불특정 다수가 언제 어떻게 누가 볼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 저 뒤에 앉을 때 하나님 계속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너 하나가 전한 이 복음의 말씀이 퍼져나가서 5,000명이 먹든 10,000명이 먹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눠주는, 복음을 나눠주는. 그래서 성경의 이 믿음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요, 거의 구약에 보면은 누구의 현손, 누구의 증손, 누구의 누구. 믿음은 대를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물이 위로 올라가는 거. 요즘은 역사가 있어서 뭐 폭포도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는데 그런 과학의 기술을 빌지 않으면 물은 아래로 이렇게 흐르잖아요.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받은 축복, 우리가 받은 믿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우리 사업 현장을 향한 마음, 내지는 우리 가정을 향한 마음, 내 가문을 향한 마음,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을 향한 마음, 어떤 도시를 향한 마음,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스라엘을 향한 어떤 하나님의 그 남은 자를 향한 그 마음, 어떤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신 어떤 마음들은요, 그걸 예수님 앞에 가져가면, 그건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성령으로 역사되면 그거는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그 눈물이, 그 마음이, 그 역사가, 그 말씀이, 그 은혜가, 그게 전이 되고 퍼지고 누룩이 번지듯이 나중에 보면은 400명이 봤을 수도 있고 5,000명이 봤을 수도 있고, 나중에 보면은 그것이 기업이 돼서 정말 요번에 다니엘 기도에 나와서 간증하는 그런 역사가 돼서 더 많은 사람들이 들을 거 아니에요. 다니엘 기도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나도 우유 하나 <laughs> 전할 수 있겠구나. 나도 작은 거지만 이웃에게 전할 수 있겠구나. 선한 건 마음에 참 좋잖아요. 하는 마음이니까. 그런 걸로 또 제2, 제3, 제4의 누룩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를 저기 뒤에 앉아 있는데 계속 제 마음에 주시는 거예요. 정말 제 마음에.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바라보지 말고 내게 온 마음, 내게 온 믿음, 이 예수님의 이 살과 피, 이 복음에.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신대원을 다니면서 늘 이렇게 뭐랄까, 이것도 하나의 덩어리 속에서 조각한 거 아니겠어요? 갖다 붙인 거보다는 이게 조각을 하는 거잖아요. 조각은 큰 덩어리를 깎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모양을 만드는 거잖아요. 저에게 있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깎아내는 듯한 느낌을 되게 많이 들어요. 깎아내는데 어떤 모양을 필요로 해서 깎아내는 거잖아요. 이게 금이라면 금이 막 깎아져 나가면 이게 아깝겠죠. 그러나 하나의 물건이 되면 더 가치를 바라는 거잖아요. 금이 덩어리로 있는 것보다는 하나의 어떤 형상이 만들어져서 뭔가 뜻을 이루는 하나의 것이 만들어지면 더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깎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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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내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양을 뭘로 만드시기를 원하나, 제 마음, 제만 알 거 아니에요? 저는 가면 갈수록 더, 원래도 그랬지만 더 바울이 전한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모든 성경 속에서 나타난 그 예수님을 나도 발견해서 은혜 받고 그 받은 이 모든 성경의 이 66권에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는 그 예수님과 그 십자가, 예수님의 살과 피와 이 복음의 능력을 전하고 싶다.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이게 잘 안 돼서 그렇지 마음으로는. 근데 성령님이 그런 은혜를 되게 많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하든 주님, 제 뜻은 그런 걸로 전한 거 아시죠? 사람들이 들을 때는 제가 무엇으로 전하든 들릴 때는 십자가 복음으로 듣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에 그게 임해서 누군가에게 또 이걸 전하고 싶다 하는 오병이어의 영적인 역사가 계속 퍼져나가고 전이 되어지고 전달되어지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그날 이후부터 저 뒷자리에서 기도하는데 그런 감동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어제도 제가 누구에게 이렇게 간증을, 그러니까 간증이 이제 믿음의 고백일 수도 있고 한 거를 이렇게 통화를 들었어요. 근데 제 마음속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면은 그 사람에게 제가 전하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긴 시간 동안. 근데 자기 입에서 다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그걸 보면서 제가 거다대고 뭐 또 이상한 맞장구를 치면 또 싫어할 수 있으니까 그냥 듣기만 했는데 저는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왜냐면은 그래서 하나도 이게 주님의 선으로 행하고 선으로 기도한 거는 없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목사님이 늘 말씀하시는 거 있잖아요. 이사야 55장 말씀인가? 위로부터 비가 떨어지면 그것이 그냥 가는 법이 없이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입으로 나온 말씀은 그냥 하나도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실이 맺어지고 열매가 맺어지고 그것이 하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괜찮아요. 물고기 2마리, <laughs> 보리떡 5개, 너무 1인의 소량의 은혜라도, 소량의 믿음이라도, 소량의 것이라도 그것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듯이 우리가 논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laughs> 우리 가문에, 우리 가정에, 내지는 우리 산업에, 내 인생에 지나고 났는데 내게 들었던 내 제자가 어떤 역사가 어떻게 하나님을 하실지 모릅니다. 그건 하나님 소관이고 우리는 그래서 그것을 전이하는, 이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전달해야 돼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우리에게 임한 은혜가 흘러넘쳐서 옆으로 흘러가도록 계속 그들에게 전달을 할 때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금요잖아요. 금요일 날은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무엇을 놓고 기도하냐? 하나님, 내가 이게 진짜 전달됐으면 좋겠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퍼져나가기를 원합니다. 이게 자꾸 내 주위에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리스트들이 있어야 돼요. 정말 꼭 불신자에게만이 아니에요. 내게 믿음이 성장됐잖아요. 그러면 내 성장된 믿음이 내 옆에 있는 믿는 자에게도 전이 돼서 그도 성장돼야 돼요. 꼭 예수 생명만 받는 복음을 전한 그 전도만이 다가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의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었잖아요. 장성에 이르러야 되잖아요. 우리 옆에 교회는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 신앙을 보고 배워서 더 그들도 믿음이 성장돼야 될 자들이 있어요. 내가 전달해야 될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리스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게 속한 자를 하나님께 늘 내어드리는 거예요. 정말 내게 속한 자들 리스트들.
내 회사 사람들, 내 뭐 식당이면 내 고객들, 내지는 내 가문의 식솔들, 뭐 너무 많잖아요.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 내 회사 사람들. 저 같으면 뭐 또 이 신대원 분들을 이렇게 돌아보게 하더라고요. 그런 리스트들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내가 이거를 이렇게 퍼져나가게 하기를 원하는 곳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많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내가 가진 조그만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 같은 조그만 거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나중에 확인하게 될 거예요. 5,000명이 먹었다는 그 기적을. 그러나 우리가 기적을 바라보지 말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예요. 주님, 이거 사용하세요. 내 믿음을 사용해 주세요. 내 복음을 사용해 주세요. 내 이 기도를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이 축사하시면 그것이 전이 되어 5,000명의 역사로 이루어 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아내, 우리 가족들, 우리 리스트들을 하나님 앞에 다 이름을 헤아리고, 이름이 다 기억 안 나면 눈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미지로 막 생각하는 거예요. 복을 줄 수 있도록, 그들에게도 비가 내리도록, 그들에게도 이 은혜의 단비가 그들의 심령 가운데, 그들의 현장 가운데, 그들의 산업 가운데 내게 임한 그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 그대로 전파되도록, 전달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나눠주는 그런 영적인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laughs> 찾아오실 것입니다. 기뻐가지고 그 안에 또 여러분들에게 또 너가 다 줬으니 내가 또 널 채워줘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하나님이 계속 여러분들에게 부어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나눠주라. 정말로 빌립을 시험하고자 아버지여 정말로 선포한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님 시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제게 가진 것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밖에 없는 작은 것이지만 주님 앞에 지금 내어놓습니다. 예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이 축사하시며 5,000명도 4,000명도 먹는 아버지여 정말로 먹고도 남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